안녕하세요, MOTANAM입니다. 아, 오늘은 주말인데요. 제가 주말에 보통 어, 야외 활동을 하는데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나갈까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비가 벌써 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나가는 건 포기하고 어, 집안일 뭘 할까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제가 삼 년째 기르고 있는 식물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이 제 코로나 걸렸을 때 어, 격리됐을 때 되게 많이 위안도 주고 했던 제가 사랑하는 애들인데 어, 이렇게 죽어가고 있는 모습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어, 분갈이라도 해줘야 되겠다 생각해서 오늘 분갈이 용품을 사러 나가볼까 합니다. 얘는 알로카시아인데요. 벌써 이렇게 잎도 다 죽어가고 얘가 무름병도 걸렸었는지 이렇게 다 말라 비틀어졌어요. 그래서 되게 마음이 아팠는데 어, 얘도, 얘는 여인초인데 이렇게 그래도 얘는 좀 나은데 이렇게 막 갈라지고 이런 거 보면 되게 어, 속상하더라고요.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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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얘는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꽃이 되게 많이 폈던 애인데 지금 요렇게 돼가고 있고, 여기 있던 애들은 벌써 사망하셔가지고 제가 잘 묻어줬어요. 어쨌든 제 잘못이 참 큽니다. 뭐 먹을까? 오늘 비가 와가지고 굉장히 운치가 있네요. 커피도 한 잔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가끔 꽃 사러 오는 화원인데요. 여기서 한번 배양토랑 마사토 있는지 물어보겠습니다. 사는 김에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샀거든요. 그래서 심어보겠습니다. 거리가 비 오고 난 뒤라 되게 운치가 있어요. 그냥 이맘때는 그냥 거리를 걷기만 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집에 보니까 모종삽이 없어서 예, 근처에 있는 다이소 가서 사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다이소로 가는 중입니다. 분갈이 준비물을 다 사갖고 왔는데요. 뭐 안 살라고 했던 화분이나 화분 받침대 이런 거는 다이소 가니까 그냥 지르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뭐 다들 그런 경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요거는 바닥에다가 깔 비닐, 장갑, 모종삽, 그 다음에 배양토, 마사토, 그 다음에 얘네들은 아까 죽은 화분이 있었는데 거기다 심은 애들이고요.
요 아이는, 파란 요 아이는 커피콩나무예요. 여기서 커피도 열린대요. 그래서 나중에 잘 키워가지고 커피 따가지고 한번 로스팅을 해볼 수 있을까?
뭔 개소리야!
요? 아니, 안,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이제 준비가 다 됐으니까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를 먼저 빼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흘려서 와, 이거 엄청 길다. 아이고, 얘는 좀 오래 못 살 것 같습니다. 나머지 흙을 다 부어야 되겠죠? 일단 순서대로 하면 여기 빼낸 거름망을 여기 막 배수구에 있는데 놓으시고요. 이 마사토를 바닥에다가 먼저 깔아서 배수가 용이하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마사 한 스푼에 배양토는 아홉 스푼이면 돼요. 그러니까 구 대 일 정도 비율로 해서 섞어줍니다. 그리고 옮겨 심을 애를, 어우, 이거는 길이가 기네. 이렇게 넣어보고 깊이를 어느 정도까지 넣을지 보시고 그 다음에 흙을 덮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 아이는 거의 다 죽어가서 살릴 수 있는 데까지는 살려보고요. 안 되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지금 봐서는 무름병이 너무 심해서 죽을 것 같아서 원래는 큰 화분에다 심으려고 했는, 아니, 옮겨주려고, 다시 옮겨주려고 했는데 그냥 얘는 작은 화-, 화분으로 그냥 옮겨줄까 해요. 되게 마음이 아프네요. 이렇게까지 속이 문드러져 있을지 몰랐네. 이렇게 살짝 다져주시고 그대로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흙을 다시 덮어주시면 돼요. 덮어주실 때는 너무 꽉꽉 누르지 마시고요. 그냥 살짝 덮는 듯한 느낌으로 덮어주신 다음에 손으로 꾹꾹꾹꾹꾹 눌러가지고 이게 고정이 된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누르시면 뿌리가 눌려가지고 얘네가 좀 잘 안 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세게 누르시면 안 됩니다. 다 덮으시고 나서 그 다음에 마사토를 깔아주시면 돼요. 작은 애는 다 옮겨 심었습니다. 자, 이제 큰 아이를 한번 해볼게요. 이 큰 화분에 있으면 여기에 이제 거름망을 먼저 이 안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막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제 배수를 위해서 마사토를 먼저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마사토를 배수할 정도로, 배수가 될 정도로 이렇게 넣어서 펴줍니다.
그럼 이제 배수층이 확보가 된 거고요. 여기다가 아까 빼, 빼서 놨던 스티로폼을 다시 채워줘요. 원래 스티로폼 말고 다른 걸로 충전해서 채우면 친환경적이고 좋긴 한데, 뭐 이거 배송 올 때 이렇게 해갖고 온 거니까 그대로 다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걸 부어, 부어주고, 이게 어느 정도 여기 사이에도 들어가겠죠? 그래서 뭐 이거는 화분이 크니까 이렇게 다 그냥 부을게요. 어차피 또 채워야 되니까. 이렇게 넣고 한번 흔들어 주시던지 한 다음에 이렇게 눌러 주시면은 얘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리를 잡아 주신 다음에 얘네를 식물을 꺼내서 깊이를 한번 재보시고 얼마큼 들어가게 심을까를 보시고 그 바닥이 닿을 정도까지 다시 채워주시면 돼요. 저는 아직 한참 멀었네요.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고 준비해놨던 흙을 덮습니다. 이제 분갈이 작업이 다 끝났는데요. 보다시피 난장판이 됐어요. 이거 빨리 치워야 되는데 언제 치울지 모르겠네요. 빨리 치우겠습니다. 네, 이제 분갈이 다 끝내고요. 정리까지 다 끝냈거든요. 그럼 해놓은 거 한번 보시죠. 이렇게 가지도 좀 정리를 했고요. 어, 화분도 깨끗하게 정리를 했어요. 근데 여인초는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갔고 알로카시아는 나쁜 집으로 이사 가서 얘네들이 평화를 지켜줘야 되는데 어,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고통받았던 애들이라서.
이번에는 작은 애들인데요. 얘네들도 다 이렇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어, 얘들도 겨울 내내 좀 잘 자라줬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커피콩 얘는 커피가 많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Nope.
자, 이렇게 오늘은 저희 반려식물들 분갈이를 해줬는데요. 비가 오는 바람에 이제 집에 있어서 이렇게 한 건데, 다음에 어, 주말에 비가 안 오면 다시 또 저는 야외 활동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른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